자, 요거의 모든 해의 합을 구하래요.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긴 코사인과 사인이니까 계산이 안 됩니다. 근데 우리가 그 유명한 뭘, 뭘 알죠? 사제곱 더하기 코제곱은 몇이다? 일인 걸 알거든. 즉 코제곱은 뭐로 바꾸면 돼? 일마 사제곱으로 바꾸면 되는 거야. 그럼 이걸 집어넣어 주시면 주어진 식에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일마 사 제곱은 제곱 빼기 일은 뭐야? 이 싼 거야. 어, 그럼 이 둘이 지워지네? 그럼 이사시키면 어떻게 돼? 사인으로 묶이고 사인 빼기 이는 영 나오죠. 그러므로 사인 x가 영이거나 이인데 사인이 이가 될 수는 없잖아. 그죠? 왜냐면 아무리 커봤자 일이니까. 그럼 사인 x가 영이 되는 게 언제냐라는 거죠. 사인이 뭐 어떻게 생겼어요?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응? 이렇게 생겼잖아요. 사인이. 영일 때랑 파일 때랑 이파일 때랑 이렇게 되죠. 근데 문제가 뭐야? 영은 제외하고 이파이까지니까 누구랑 누구 더하면 돼? 얘랑 얘 더하면 되겠네. 정답은 사 번. 선생님 여기 넘기면 플러스니까 여기 틀렸다. 미안해. 이게 플러스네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는 안 되는 거죠. 오케이? 그러니까 근데 답에는 영향이 없지만 그러니까 서술형이면 과정이 틀렸기 때문에 다시 고쳤어요. 정정했어요.